요즘 극장가는 연상연하 커플이 대세죠. 영화 오싹한 연애를 통해서 손예진 씨와 Lee Min Ki 씨가 만났는데요. 그런데 Lee Min Ki 씨가 상대역 손예진 씨에게 눈을 떼지 못한다고 하네요. 남다른 관심을 보이고 있는 그의 모습 생생한 영상으로 준비했습니다. 함께 보시죠.
머리부터 발끝까지.
아니, 저 괜찮아요. 저 옷 가지고 왔어요.
누나가 제가 생각했을 때는 우리나라 여자 연예인 중에 너무 제일 이쁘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진짜로.
주인님을 처음 봤을 때 일단은 너무 아름다웠고요. 예. 일단 굉장히 좀 설레었었어요.
네, 뭐 물어보시면 정성껏 답하겠습니다.
Lee Min Ki 씨는 손예진 씨가 영화 속처럼 이렇게 귀여운 점이 많은 건지 아니면 카리스마가 더 센지.
그냥 되게 계속 이쁘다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서요. 그리고 안 이쁜 데를 찾아보려고 해도 잘 없는 것 같고, 모르겠어요. 안 이쁜 데를 찾아보려고 해도 잘 없는 것 같고, 뭐 하는 동안 <laughs> 좋아할 수밖에 없었던 것 같습니다.
어떤 점이 제일 좋았습니까? 손예진 씨와 보면서. 네.
그 여러 가지 중에 하나만 얘기하자면 손짓이 되게 이쁘세요. 뭐 하여튼 뭐 있어요.
이제 영화 홍보하기 위해서 또 민기 씨가 좋게 얘기하시는 거고요. <laughs>
네, 또 질문 받겠습니다.
뭐 무서운 길을 혼자 가고 뭐 이런 거는 그래도 의외로 잘해요. 이렇게 그런 두려움은 없는데, 네, 오늘이 기자시사회고 이제 곧 개봉을 두고 있는데, 그러니까 뭐 생각해보면은 이제까지 찍었던 영화
손예진 씨가 영화 속처럼 이렇게 귀여운 점이 많은 건지 아니면 카리스마가.
카리스마 뭐 저는 그런 모습은 못 봤던 것 같고요.
조금 무서워, 조금.
아니, 저 괜찮아요. 저 옷 가지고 왔어요.